지금 우리 구월 이십팔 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경매하잖아요. 지금 장미목, 장미목 A급 이쪽으로, 이쪽으로, A급 이쪽으로. 너네 보기는 나무를 볼 줄 모르네. A급. 이렇게 지금 우리가 부빙가, 월넛, 부빙가, 월, 부빙가도 나무의 최고 비싼 엘엠에스죠. 부빙가도 경매를 한 열 개 이상 내놓을 겁니다. 어, 거기 나나라 놓고 월, 부빙, 월넛. 요번에는 역시나 월넛을 위주로 많이 내놨습니다. 월넛 다섯 장씩 우리가 대패, 길이 절단 다 했습니다. 길이 절단 다 했고, 우리가 공방이나 저 취미 하실 분들 직접 하시라고 그렇게 사이즈별로 다섯 개씩 다 해서 했습니다. 구월 이십팔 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제가 경매를 많이 내놨습니다. 와서 직접 보고 딱 그날 하루, 하루는 로또 잡았습니다. 로또. 하루에 그때 로또 잡으러 오세요. 우리 이제 나무 이렇게 준비 지금 많이 해놨습니다. 양복 쳤습니다. 이것도 지금 우리가 바로 하려고 지금 경매 준비하려고 길이 절단 대표 해놨습니다. 아, 지금 우리 여의도 선착장 바로 앞에서 불꽃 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멋있다. 벚꽃 빵 올라오고 우리에게 지금 여의도의 사람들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여의도 열심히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이 선착장만큼 좋은 데가 없습니다. 최고 명당 자리. 한국, 한국 불꽃입니다. 한국 불꽃. 한국 불꽃입니다.
한강의 물결 춤추는 리듬에 우리는 모두 함께 밤하늘 아래 흔들리는 꽃을 한강과 함께 불꽃 피워 한강의 물결 내게 빛나 이 순간 영원히 기억해.
오,
터지도록 틀어 한강의 밤을 더욱 뜨겁게 만들어. 모두 손 들고 소리 질러봐. 이곳이 우리의 무대로 변해. 강물 흐르듯 우리 열정도 흐르고 이 순간을 놓치지 말자. 한강의 물결 춤추는 리듬은 우려고분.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꾹꾹 부탁합니다.